이제야 말하네요.
어, 어, 부끄러워, 부끄러워.
하이마트가 이번에 메가스토어로 새 단장을 했다고 해요.
에.
예. 하이마트 메가스토어의 이 어마어마한 이 규모를 한번 저희가 체험을 해보겠습니다.
나 진짜, 진짜 농담 아니고, 진짜 나 캠핑카 이런 거 타보는, 소유하는 게 진짜 꿈이에요, 진짜.
어우, 높네.
와, 이게 화장실인가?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가 생겼어, 나.
이거, 이건 이공팔공 티아이?
이게 뭐야?
그래픽카드.
이거 오빠한테 이미 있는 거 아니야?
난 일공팔공 티아이.
그래서요?
<laughs> 아니, 그래서가 아니라, 아, 이거 그냥, 그냥 좋아 보이네.
저도 아까 저 스피커 안 샀어요. 좋아 보이네. 자, 얼른 저희.
아, 예, 예.
오케이, 구글.
임진왜란은 몇 년도야?
임진왜란 때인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사일 부산진 첨사 정발이 지휘한 조선군이 부산진에서 왜군과 싸운 전투.
우와, 오케이 구글, 오케이.
자세한.
오케이, 됐어. <laughs> 너무 자세해. 우리 외할머니, 외할머니 집에 있는 안마기는, 안마의자는 엄청 아프거든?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아파. 시원해. 우리, 우리처럼 귀차니즘에 빠진 사람들은 메가스토어에 와야 된다고.
종이지옥이에요. 나갈 수가 없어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흑바!
따바.
요거 결제 좀 빨리, 빨리 좀 해주시겠어요?
오빠!